난 찍으면서 난 <laughs> 이름 졸라 웃겨. 안녕하세요, 골리앗입니다. 오늘은 친한 동생들이랑 집 바다를 가기로 했어요. 모터쇼가 일요일날 끝났고 이제 오늘이 화요일인데요. 그래서 오늘 갔다가 바다 좀 보고, 너무 바빠서 정신도 없었고 좀 이렇게 스트레스 받은 것도 너무 많아서 좀 내려놓고 오려고요. 바다 좀 보고 힐링도 좀 하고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이 놀러 가기로 한 동생들을 만나기로 해서 기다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모터쇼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찍고 있어, 또 찍고 있어. 또 찍고 있어.
<laughs> 아, 나 허리 다쳐갖고 못 걸어 잘.
왜? 왜요?
구부령 할아버지 같이 걸어.
아, 진짜?
어. 저 한번 차 한번 빌려주세요. 아, 네, 언제든지 빌려드리죠. 갑시다. <laughs> 허리 못 펼 수 있다고. 이거 타면 돼요? 와, 완전 좋은데?
네. 저희 담배 한 대 피우고 탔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니네 마스크 줄까?
아니, 가서 있어요.
여기 있어? 아. 회장님 자리? 도착 5분 전? 네. 이요. 이제 숙소로 들어갑니다. 숙소로. 이따 숯불까지 다 되는 거 맞죠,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여기 바로 앞에서 해먹으면 되네. 좋다. 네. 감사합니다. 자, 자.
셋이 있기엔 충분하겠는데?
네, 방이 그러니까 따로
네. 바닥에다 뚝뚝 깔고.
여기 저 불 펴놨으니까.
알겠습니다.
거기다 여기서 조절하면 돼요.
여기서?
예, 현재 50, 24분.
알겠습니다. 안녕. 우와, 앉았어. 네 이름이 뭐니? 뽀삐? 아, 귀여워. 꼬리 살랑살랑 흔드는 거 봐. 들어왔어. 사장님께서 직접 오셔서 불도 피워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전 이 개가 저쪽에 있던 개가 여기 개인 줄 알았어요.
응. 아, 아니야. 차만 오늘 어떻게 귀신 같아.
<laughs>
그때 덥다고 난리인데 금방 추워지네.
그러니까. 가을이 없네요.
야, 엄청 많이 샀네?
김치 먹으니까 다 많이 먹게 생겼구나.
<laughs> 근육이라.
<laughs> 어? 아, 김치 온 놈들만 딱 와가지고 좀 먹어야 되겠구만. 그래. 좀 엄마니까 교육으로 와줬는데. 응.
이제 잠자리를 해 뜨는 쪽에서
그거예요.
어, 맞아, 맞아.
아, 샀어?
이게 사진으로 들어갈 거예요, 지금.
응. 응.
이제
해가 절로 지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쪽에서 자고 이쪽으로 자면 돼.
프린트 있어요? 프린트 있으면은 수료증 인쇄가 있어요.
일로, 앞으로, 전, 바다 쪽에서 쓴다는 소리야.
보시면은
응.
바다 보고 있는 맞아.
아,
소부터 먹자.
끝난 게?
그게 낫겠죠?
네, 이거
그치.
형, 거기 접시 있어요?
어떤 접시?
그냥 깨끗한 접시 아무거나. 고기 넣을 접시.
접시 있네. 여기네. 딴 거기다 바로 찍어 먹으면 돼요.
접시 하나 더 필요합니다.
이거 와, 죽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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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고기 진짜 죽인다. 현준이 형 고기 봤는데 한 20분 동안 고기 앞에 있었어요. 한 15분? 10분?
신중하게 산다고?
고른다고요.
15분?
맛있는 걸로 산 것 같아.
아, 고기 지금 반을 자르는데 느껴져요.
맛있는 게 느껴져?
존나 부드러워, 이거 진짜.
부들부들해?
아.
와, 진짜 이렇게 했다. 이시죠? 고급남. 고급남. 공부할 때 표정이 저렇게.
이거 빨리 하나씩 빨리 드셔보세요. 빨리 빨리 하나씩 드셔보세요. 저 납니다. 네, 조심하세요. 그냥 드시죠.
맛있어?
형!
네, 알겠어요. 고기 진짜 좋은 고기야.
형! 이거 뭐야?
하는 거 좋지? 인정?
쌉인정.
대박이지, 녹지? 이거라고.
이거 무슨 쌀이었어?
가야죠.
부채살. 응. 부채살이야.
대박이죠.
웬만한 한우보다 낫다니까.
와규 무조건 사야 되는 거야.
응.
딴 거 사면 안 돼. 와규만 사야 돼.
와규.
부채살이 와규야?
응. 아니, 부채살 중에서 와규로.
아니. 와규 등급으로 사는 거라고. 이거는 고기 종류는 상관없는데 와규 붙어있는 고기는 다 맛있는 거고.
응.
와규가 뭔데?
미국산 좀 등급 높은 걸 와규라고 해요.
와규가 일본 소를.
아니, 미국소.
어, 존나 맛있다.
맛있다. 응. 진짜 맛있다.
기가 막히지.
소금만 딱 있으면 더 맛있는데.
아, 소금 있으면 끝나죠.
야! 오야, 소주 술 안 산 줄 알았더니 많이 샀네. <laughs> 아, 님들 술 못 드시잖아요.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
아, 요새 좀 많이 먹어?
아니, 원래 먹는데 운전 때문에 못 먹는 거죠?
아, 그런 건가? 그런 건가요?
아, 지렸습니다.
와, 진짜 죽인다.
고기는 바로바로 먹어도 돼가지고 굳이 지금 좀 먹으면서 먹겠습니다.
네.
젓가락 어딨나요?
젓가락 거기 있습니다요. 여기 소세지 밑에 있습니다.
유튜버님 나오셔야 되기 때문에 너무 건드리지 마세요.
아니, 나 안 나와도 돼. <laughs> 지금 안 나오고 싶어서. 아니, 이거 여기다 설치하면 돼. 다 나와, 셋 다.
아,
아니야. <laughs> 갑자기 왜 그래.
고기 미쳤다.
한잔 드시겠습니다.
자, 짠 할까요?
네.
자.
아우. 아우. 맛있다.
먼저 안 하는 사람 내 설거지. 먼저 누가 안 했어?
저 맞아, 했어요.
나도 했어. 아.
고기 곱잖아요. 이렇게 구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조용히 처먹을게요.
와, 형, 근데 진짜 맛있다.
들어왔습니다.
<laughs> 아, 이거 띠링 소리 나면 말을 안 하네.
들어왔어요. 조심하세요.
<laughs> 꺼줄게, 꺼줄게. 먹고, 먹고.
아, 빨리 이거 진짜 먹어, 무조건 먹어야 돼.
알았어.
한번 취했죠?
어.
존나 맛있어, 맞지? 자, 이제 10년 후 자신한테 보낸 편지.
아, 맞네. 봤어.
이제 10년 후 자신한테 보낸 편지를 <laughs> 백년이 형이 하십시오.
너부터 해.
전 안 해요.
난 한 번 했어. 난 한 번 했어.
누가?
<laughs>
<laughs>
야, 밤새 잠만 잤다.
아, 완전 푹 쉬었어요. 정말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잠만 잤다, 잠만. 아.
아, 콜 다 같이 셋이서 완전 폭탄을 먹고 있더라고.
형이 쩔었어.
아.
야, 넌 네 걸음소리 안 들리지?
아, 나도 씹어서 알겠는데 형 진짜 대박이었어. 폭격기야, 폭격기.
아.
형 진짜 뻥튀기 장난 아니었죠?
팝콘.
아, 팝콘이 아니었어요. 뻥튀기였어요.
바나나. <laughs> 아. 마무리까지 정리 확실하게 하고 환기도 시켜놓고요. 담배 챙겨, 담배 누구 거야?
아, 1주년 때 형.
담배 누구 거예요? 쓰레기 버리고요. 마무리 다 했습니다. 깔끔하게 가자.
이건 뭐야?
이거 마스크.
잠깐만. 오, 마키야.
형 맞아. 아, 날씨 너무 좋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편하게 타고 온 차입니다.
형 앞에 타세요.
어?
앞에.
어? 저기 타도 돼. 별로 엄청 넓던데? 별로 안 좁았어, 진짜.
가서 맛있는 거 먹어요.
오케이.
오늘 날씨 쩐다.
자.
초보자 스토리입니다.
그리고 우리 찍은 건 없어. 알지? 응? 우리 자느라 찍은 게 없는 거 알지?
네.
이러면 또 말할 거지.
아니야, 형, 알아.
10년 후 어떻게 보십니까?
지훈아, 사랑한다. 수영아, 사랑한다. 수영아, 사랑해. 그거밖에 없어.
눈물 좀 흘리세요.
눈 안 감습니다, 이제.
좋다. 아, 일로 오면 되는데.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다 지뢰밭이네요.
왜?
이렇게 다 찍죠.
아, 그냥 뭐, 아니, 딱히 뭐 써먹을 건 없어.
병렬을 위해서 찍어보죠.
그냥 이렇게 일상으로 해서 다 추억이 되는 거지.
야, 저런 거 하나하나 섬이라는 게 되게 신기하다.
저것도 다 하나하나 주인이 있다는 것도 알지?
저 섬에 주인이 있어요?
아, 주인이 있어.
아, 몰랐어요. 우와, 저 섬 주인 대박이다. 그냥 배 하나 있으면은 그냥 가가지고 그냥 여기 내 거야.
주인도 같이 가서 사는 거지. 그치?
이 국토에 내 땅이야. 근데 통화 터지나요? 저희 가서?
근데 못 살지. 이제 물이랑 전기 이런 게 없으니까.
돼요? 발전기하고 이런 것도 있는 거죠.
그치. 네가 한번 1호로 한번 해봐.
샀으면 좋겠다. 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은 그냥 한 2, 4피트 하나 사가지고 놀고.
150. 밑에 공간 봐, 여백.
아니, 나 배워. 나 임산.
그러니까. <laughs> 형, 저희.
난 찍으면서 난
<laughs> 이름 졸라 웃겨.
아, 대박이다.
드디어 여행을 마치고 왔습니다. 이번 여행은 사실 급작스럽게 계획한 거기도 하고 또 그냥 휴식이 주 목적이었거든요. 그래서 뭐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자고 쉬고 여행을 보내고 왔습니다. 제가 이제 보통 장거리를 타고 오면 계속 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럴 때마다 이제 출장 갔다 오거나 여행 갔다 오거나 항상 챙겨 먹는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 뭐냐면 이 리얼플랜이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이 셀레늄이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우리가 사람이 생활을 하고 활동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활성산소, 유해산소라는 물질이 우리 몸에서 생성이 돼요. 근데 그 유해산소라는 게 정상세포도 공격을 하고 정상세포를 공격을 또 하다 보니 이제 암이라는 것도 유발도 하고 그러거든요. 보통 양반다리를 하고 오래 앉아있다가 확 일어나면 활성산소가 그때가 가장 많이 생긴다고 해요. 그 얘기란 즉슨 가만히 앉아있거나 이렇게 양반다리를 하고 있으면 혈액이 잘 돌지 않잖아요. 근데 그 혈액이 돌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활동을 하게 되면 막 활성산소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일 먼저 셀레늄부터 챙겨 먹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장거리 출장을 갔다 오거나 오래 앉아있다던가 그러면 꼭 이 셀레늄을 꼭 한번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셀레늄. 메아리 왔어요.
오늘 체육관이랑 우리 요거 친구들이랑 선생님,
메아리가 학교를 끝나고 왔네요. 깜깜, 아, 오늘 빼빼로데이라고 빼빼로 갖고 왔어?
응, 선생님이랑 친구들이 줬.
아, 잘했어. 셀레늄.
왜 영상 찍어요? 영상 찍어요.
아빠 영상 사람들한테 좋은 거 같이 알려주려고.
아, 사진 찍어서 사람들한테 주려고요?
인사해주세요.
안녕.
안녕, 메아리예요.
무슨 영상이 무슨 말이에요?
아무튼 여러분들도 운동도 열심히 하는 것도 좋지만 이런 식으로 보조식품 같은 것도 챙겨 드시면서 같이 하시면 운동만 하는 것보다는 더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리얼플래닛에서 나오는 셀레늄 한번 꼭 챙겨 드셔보시길 바랄게요. 안녕.